다욧스마일TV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유전자검사 어떻게 하나요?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직접 검사를 도와주실 우리 다이어터 이씨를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지금은 다이어터예요.
이씨입니다.
곧 유지어터로 유전자 라이프 실천러가 되실 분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얼굴은 다이어트 성공 후에 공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유전자검사 어떻게 하는 걸로 알고 계셨어요?
혓바닥에 영화에서 본 것 같아요.
혓바닥 아닙니다. 또 침도 아닙니다.
침으로 하나요?
입속에서 우리가 채취하고자 하는 건 뭘까요? 볼에 있는 상피세포를 긁어내기 위함인데요. 그 상피세포 안에 있는 DNA 정보를 채취하려고 하는 행동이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킨 것 같습니다. 검사를 할 수 있는 도구가 참 다양해요. 면봉처럼 생긴 도구도 있고요. 아이스크림 막대기처럼 생긴 도구도 있어요. 면봉처럼 생긴 이 도구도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저는 막대기처럼 생긴 이 도구를 선호하는 편입니다. 발생할 수 있는 변수를 대비하는 차원에서 검사지 부분이 넓은 게 훨씬 유리하겠죠? 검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닐봉지 안에 들어있어요. 가장자리 부분에 가장 가깝도록 끝을 찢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절대 이 봉투는 버리시면 안 됩니다. 뜯었습니다. 이건 버리셔도 이 큰 봉투는 버리시지 말고 막대기를 한 번에 다 꺼내지 마시고요. 여기 끝부분을 보시면 이름과 전화번호를 적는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까지만 살짝 빼시고 여기에 이름과 휴대폰 번호 뒷자리를 적어주세요. <laughs> 못 쓰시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하셨다면 준비가 끝난 겁니다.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죠. 뭘 해야 되죠?
바로 양치입니다.
하고 오셨나요?
하고 왔습니다.
아까 말씀드렸죠. 우리는 입속에 뭘 긁어내는 거죠?
상피세포
맞습니다. 세포를 긁어내야 하기 때문에 입속에 있는 침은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꿀꺽 삼켜서 없나요?
없습니다.
하얀 부분을 볼에 닿도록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방향을 뒤집어서 잡아주시는 게 좋겠죠? 한번 잡아보세요. 끝을 좀만 더 잘 잡고 꺼내실 때도 이 하얀 부분이 손에 묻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입을 크게 벌려주시고 입 안쪽을 여기서 잠깐 같은 방향으로 긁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. 한쪽 방향으로만 7번을 긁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해볼까요? 떨려 떨려. 넣으시고 볼 안쪽에 살짝만 긁어내셔도 돼요. 한 번, 긁으세요. 땡겨. 한 번, 한 번 더, 계속. 두 번, 두 번, 세 번, 세 번, 오케이. 네 번, <laughs> 다섯 번, 여섯, 여섯 번. 괜찮습니다. <laughs> 여섯 번. 마지막 일곱 번. 우리 일곱 번 긁기로 했으니까. 오케이. 자, 그리고 나면 여기 막대기를 위로 밀어 올리는 부분이 있어요. 이거 밀어주시겠어요? 받아서 검사지 부분을 보호해 주시고, 아까 버리지 말라고 말씀드린 이 봉투 이 안에 다시 넣어주시는 거예요. 이 검사 키트 안에는 이 봉투를 밀봉할 수 있는 스티커까지 같이 들어있습니다. 붙여주세요. 유전 정보를 채취하는 1단계 검사가 끝난 거예요. 축하드립니다. 너무 세게 긁어내시는 분이 있어요. 바로 접니다. <laughs> 물이 얼얼할 정도로 이왕이면 좀 잘 묻으라고 긁어냈더니 한 며칠 동안은 이제 맵고 짜고 막 그런 음식을 먹느라 고생을 했거든요. 닿을 정도만 넣어서 내시면 돼요. 꾹 누르거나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. 아프셨나요? 아, 잘하셨네요.
다이어트 스마일.